첫시간 주님께 안녕하세요. 대광교회 오훈 목사입니다. 8월 4일 목요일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스라 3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그의 형제들이 다 일어나 이스라엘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그 위에서 드리려 할세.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제단을 그 터에 세우고 그 위에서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기록된 규례대로 초막절을 지켜 번제를 매일 정수대로 날마다 드리고 그 후에는 항상 드리는 번제와 초하루와 여호와의 모든 거룩한 절기의 번제와 사람이 여호와께 기쁘게 드리는 예물을 드리되 일곱째 달 초하루부터 비로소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으나 그때에 여호와의 성전 지대는 미처 놓지 못한지라. 이에 석수와 목수에게 돈을 주고 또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고 바사왕 고레스의 명령대로 백향목을 레바논에서 욥바 해변까지 운송하게 하였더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른 지 2년 둘째 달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다른 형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무릇 사로잡혔다가 예루살렘에 돌아온 자들이 공사를 시작하고 20세 이상의 레위 사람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 공사를 감독하게 하매 이에 예수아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과 갓미엘과 그의 아들들과 유다 자손과 헤나닷 자손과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일어나 하나님의 성전 일꾼들을 감독하니라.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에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리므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아멘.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앙 공동체입니다. 여호와 하나님 신앙으로 뭉쳐진 공동체이죠. 그러므로 공동체의 회복이라 하면 그것은 신앙의 회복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에서 돌아오자마자 바로 이 신앙을 회복하기 위한 제사를, 예배를 드리지 못합니다. 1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물론 이들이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했을 수 있지만 전체가 하진 않았습니다. 모일 곳이 없었고, 그렇죠? 전체가 함께 예배할 여건도 되지 않았고 일단 정착하기가 바쁘지 않았겠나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사실 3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제단을 그 터에 세우고 그 위에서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이렇게 나옵니다. 두려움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러나 이제 이 두려움 속에서도 터를 세우고 예배를 시작하게 됩니다. 이것은 미룰 수 없는 일이고 반드시 해야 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 하면서도 우리는 중요한 것을 자주 미룰 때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일은 가장 먼저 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일입니다. 못하는 이유들이 있을 수 있고 변명이 있습니다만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하나님과의 교제 시간을 우선시하는 것보다 중요한 일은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단 제단을 세우고 예배를 드립니다. 4절을 보면 초막절 절기를 지키고 있습니다. 초막절 절기는 일주일을 지키는데 예배를 드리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그러나 아직 성전 기초는 놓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전 기초를 놓아야겠다. 그래서 7절을 보면 석수와 목수를 돈을 주고 삽니다. 먹을 것, 마실 것, 또 기름 주고 자재를 레바논에서 이 바다를 통해서 실어옵니다. 그리고 공사 감독관들을 세워서 일꾼들이 일을 잘하나 못하나 감독하게 하지요. 그 옛날 솔로몬 성전의 터 위에 이제 성전의 지대를 놓습니다. 다 무너져 폐허가 되었던 곳에 다시 옛 성전 재건이 시작됐다. 얼마나 백성들이 감격했겠습니까? 10절부터 보면 성전 기공예배라고 할까요? 성전 기초를 놓으면서 지금 예배하고 있는데 그 예배는 찬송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포로 생활에서 돌아왔죠. 완전히 무너진 솔로몬 성전 터 위에서 다시 새로운 성전을 짓는 순간입니다. 그 기쁨과 감격으로 찬양을 하고 있는데 그 찬양의 제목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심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시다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이 선하게 보이지 않는 수많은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왜 이렇게 하나님은 나를 힘들게 하는가? 그 수많은 시간들 인내하고 견뎌내고 그 믿음의 연단 이후에 우리 입술을 통해 터져 나오는 하나님은 정말 선하시다라는 고백, 그 고백은 정말 깊이가 있는 고백이죠.
그냥 편안하게 내가 하는 일이 잘 됐어, 그래서 하나님 선하시다, 이거는 쉽죠. 그러나 포로 생활 후에 하나님의 선하심을 고백하는 것은 훨씬 더 깊이 있는 신앙 고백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찬양하는데 이것은 우리 죄에 대한 인식이 되었을 때에 할 수 있는 고백입니다. 우리는 벌써 다 진멸당해야 마땅한 존재이었사오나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인자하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이고, 이제 성전이 재건되는 시작을 보게 되었사오니 주님 당신의 인자하심이라는 것은 참으로 크도소이다. 그러면서 찬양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찬양 속에서도 대성통곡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12절을 보십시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이렇게 나옵니다. 제사장, 레위 사람들, 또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습니다. 솔로몬 성전이죠. 젊은 세대들이야 솔로몬 성전, 솔로몬 성전 말로만 들었지 그것이 세워질 때에 기억이 없죠. 이 솔로몬 성전 지을 때는 그야말로 이스라엘의 국력이 역대 최고였을 때 모든 재료들을 아버지가 다 준비해 놨고요. 부족함 없을 때 만들어졌고, 그러나 이제 지금은 포로에서 이제 막 돌아와서 궁핍하기 짝이 없는 상황, 어려운 상황 속에서 짓는 것이기 때문에 비교가 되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 감정들이 뒤섞여서 웃고 울고 기쁘고도 슬픈 광경이 연출되었던 것입니다. 13절을 보십시오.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림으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그러나 그것이 눈물이든 웃음이든 통곡이든 즐거운 소리든지 간에 이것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신 그 은혜에 대한 감격의 반응들입니다. 이제 성전이 재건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우선순위가 바로 잡혀갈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전에서 드리는 이 예배가 그들의 삶의 가장 중심이 될 것입니다. 성도의 삶의 회복은 예배 회복에 있습니다. 예배가 회복되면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회복이 일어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은 이 땅의 모든 만물이 회복되는 것의 시작인 줄 믿습니다. 모든 성도님들 안에 이 예배 회복에 대한 갈망을 주셔서 우리의 모든 삶의 부분 부분들이 새로워지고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